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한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정체성을 세우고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예수님의 관점은 우리에게 무엇을 첫 번 우선하고 있냐면 너는 누구냐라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이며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인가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 모델을 다시 구성하십시오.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비즈니스 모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 그걸 위해서 그 신분의 변화를 통해서 나는 나가 하는 일들 속에 무엇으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나타낼 수 있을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올 한 해 주께 영광으로 나갑니다 라는 표지를 믿음으로 새기며 한 해를 살아내고자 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계획을 세운다 할 때 늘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계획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나의 정체성을 세워야 되는 것을 이 시간 깨닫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주님은 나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또한 그 자녀인 나는 주님의 상속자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이미 선언해 주셨습니다. 이 선언들은 미래의 선언이 아니라 현재 나에게 이미 주어진 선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올 한 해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로 누리겠습니다. 내가 하는 일과 생각과 내가 하는 모든 것들 속에, 사업들 속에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누리게 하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